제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야? 검은빛의 현무암, 그리고 그 돌로 쌓은 돌담이잖아. 갈렙스톤은 바로 그 돌의 아름다움에 빠져 이 제주돌의 느낌을 더 많은 공간에서 쉽게 쓸 수 없을까? 라는 생각으로 시작된 회사야. 1996년에 생겨서 벌써 20년이 훌쩍 넘었고 제주시 조천읍의 조용한 길 안쪽에서 묵묵히 돌제품을 만들고 있어. 이 회사가 가장 잘하는 건 돌을 그대로 쓰기엔 너무 무겁고 비싸고 시공이 어려운 현실을 해결해주는 거야. 그래서 갈렙스톤은 제주 돌담을 그대로의 모습으로 만들고 있어. 투박한 제주돌의 질감을 살린 현무암 에코스톤은 정원이나 공원에 사용할 수 있는 블록타일 제품들을 만들어. 한 장 한 장 보면 진짜 돌처럼 자연스러워서 일부러 만져보기 전엔 가짜인지 모를 정도야. 이 돌 제주에서 직접 가져온 거예요? 하고 묻는 사람들이 많대. 돌이라는 게 참 희한한 게 그냥 땅에 굴러다니는 것 같아도 지역의 역사, 문화, 사람들의 삶이 모두 담겨 있거든. 제주의 돌담도 마찬가지야. 바람 많은 섬에서 제주 사람들이 살아가기 위해 시간과 정성을 들여 쌓아 올린 것이고 그걸 그냥 모양만 복제하는 게 아니라 제주가 가진 감성을 제품에 녹여내려는 게 갈렙스톤의 마음이야. 제주에선 꽤 오래된 그리고 돌을 참 진지하게 다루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. 누군가에게는 그저 건축 자재일 수도 있지만 갈렙스톤에게 돌은 제주의 얼굴 같은 존재야. 그래서 제품마다 돌처럼 단단한 성심이 묻어나.